네, 일월 십육일 장윤선의 취재편의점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삼 내란, 어, 발생한 이후에 무려 사십삼 일 만에 내란 수괴 윤석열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어, 공수처, 어, 조사를 받기 위해서 체포됐고, 어, 현재 서울구치소에 구금 중입니다. 어, 오늘, 에, 이어질 조사도 어, 전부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어, 과연 이런 묵비권 행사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에, 오늘 관련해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야당 간사 맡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 모셔서 다양한 정치권 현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아닙니다.
네, 어제 저희가 체포작전 전 과정을 지켜봤는데요.
네.
어, 많은 국민들께서 잠 못 주무시고, 어, 새벽부터 일어나셔서 이제는 그만 자야겠다라고 <laughs> 판단한 게 열 시 삼십삼 분 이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의원님, 전반적인 체포 전 과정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우선 첫 번째로는 좀 참담했습니다.
음.
전 국민이 새벽부터 일어나서 마치 스포츠 중계 보듯이 보는 그 상황 자체가 어쩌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을까라는 거 하나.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경호관들, 상식적인 경호관들이 참 큰일 하셨다라는 게 두 번째였고요.
네. 네.
세 번째는 윤석열, 피의자 윤석열 씨가 잡혀가면서 시원하면서도 한켠에 딱 걸리는 게 있더라고요.
음.
아유, 참 대한민국이 어쩌다.
네. 예.
이, 이게 좀 복합적이었던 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막 그 많이 들었는데요.
네.
첫 번째 저는 투표를 잘해야 되겠구나. <laughs> 예.
정말 사람 한 사람이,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언론으로서 사명을 충실해야겠다.
네, 네.
그러니까 후보 검증 과정에서 철저하고 치열하지 못했던 우리 언론들이 결국 국민들이 언론을 보-, 통해서 후보에 대해서 평가하고 그리고 투표에 참여하게 되는데 우리 언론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해서 결국 저런 사람을 끝까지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일종의 괴물을 만들었죠. 네.
네. 한남동에 괴물이 살고 있었네. 거의 그런 수준이면.
그렇죠. 생각해보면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어땠습니까? 그때는 윤석열 검사가 최고의 인기였죠, 사실은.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정말 검증을 열심히 하는, 그러니까 그 이면의 진실을 파헤치는 그런 역할을, 어, 많은 언론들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든 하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전반적으로 보면 새벽 세 시 반부터 움직였어요.
네, 네, 네.
경찰들이. 그러니까 밤잠을 다 못 주무신 것 같고, 어, 형사기동대 해서 삼천이백 명 정말 대규모 인력이 투입이 돼서 작전을 폈는데 당초 예상대로는 경호관들이 뭐 유혈 사태를 빚을 것이다 막 이랬는데, 어, 그런 예상이 다 빗나갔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예.
그리고 굉장히 협조적이었어요.
음.
일부 경호관들은 안내하는 듯한 그런 모습도 보였었는데, 어, 전반적으로 경호처 사정에 밝으신 우리 윤건영 의원님께서 판, 파악하신 바로는 어제 하루 경호처 분위기는 좀 어땠습니까?
네. 네. 우선 그 전에 형기대라고 말씀하셨는데 형, 형사기동대, 이 전문 용어인데요.
음. 예. 예.
형기대가 삼천이백은 아니고 경찰기동대가 한 이천오백에서 그 정도가 있었고 형사기동대는 한 천이백 정도.
어. 예. 어. 어, 형기대는 천이백.
음. 예, 예, 예.
예. 경기대가 이천오백.
예, 이천오백 내외. 예, 예.
어. 예.
아무튼 대대적으로 들어갔던 거고요.
음.
어제 경호처 내부 상황은 그냥 사실상 문을 열어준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경호관들이 이제 휴가를 낸다든지 아니면 대기동에 계신다든지 아니면 근무를 했는데도 용산으로 가버린 거죠.
예. 네. 음.
예, 나 용산에서 오늘 근무할래.
예. 예, 예, 예.
그래도 되거든요. 사실 실제 근무 할 수 있는데 부서장의 자율인 것 같아요.
아, 그 선택할 수 있어요? 아, 부서장 자율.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비안전본부 같은 경우에는 나 용산으로 가겠습니다, 부장님.
네. 네. 어.
본부장님 그러면 어, 너 그렇게 해라, 해라.
예, 예.
아니 저 오늘 휴가 쓸래요? 연차 쓸래요? 뭐 집에 애가 좀 아파요.
예.
이러면 어 써라 이렇게 된 거고, 경호본부 같은 데는 저 본부장님 쓰겠습니다.
예. 예.
그럼 뭐야? <laughs> 이렇게 그래서 야, 너 관저옆을 지켜 이랬는데 관저옆을 지켜라고 했던 경호관들도 나와서 대부분 차장이나 그 본부장 눈에 안 띄게 뭐 대기동에 있다든지 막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예. 예. 음. 네. 음.
음.
네, 그렇군요. 그 김성훈 차장이 끝까지 그 경호처 그 직원들 향해서 어, 경호해라, 자리 지켜라.
네. 막 찾았대요. 어제 한남동 관저에서 다 어디 갔어?
어.
막 그러고.
막 뒤지고 다닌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집합을 했는데 왜 안 와? 이런 식이었다는데 경호관들이 그게 응하지 않은 거죠.
예. 예. 어, 그래.
사실상.